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직장인분들 출퇴근하면서 회사 다니다 보면 정말 정말 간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피곤함을 되게 많이 느끼시잖아요. 저는 회사 업무에 더해서 회사가 끝나고 나면 운동도 따로 해주고 있기 때문에 간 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를 둘 다 가지고 있는데, 이런 제가 먹으면 딱 좋을 만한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직접 먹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 바로 에너씨슬 퍼펙트샷 이뮨플러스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우루사, 임펙타민으로 유명한 대웅제약이 직접 만든 4중 케어 건강기능식품 신제품으로 간 건강에 좋은 밀크씨슬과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 홍경천의 정상적인 면역기능을 위한 아연과 항산화, 비타민C, 뼈 건강을 위한 비타민D까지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우루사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간의 진심인 기업인 대웅제약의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에너씨슬은 프리미엄 원료와 좋은 성분을 사용을 하는 걸로 되게 유명한데, 이번에 라인업을 확장을 해서 에너씨슬 퍼펙트샷 이뮨 플러스와 에너씨슬 퍼펙트샷 콜레다운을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소비자들이 원하는 성분에 맞춰낸 신제품들을 계속 계속 출시를 할 계획이라고 해요. 한국인의 라이프 스타일과 원료 고유의 특성, 한국영양학회 기준을 모두 고려를 해서 세밀하고 철저하게 배합을 해냈다고 하는데, 체력 충전을 위한 성분을 꼼꼼하게 배합을 했고 13중의 복합 포뮬러가 함유가 되어 있고 성분별 일일 권장 섭취량 기준 최대 20,833%까지 채워낸 높은 함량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나 에너지 생성을 위한 비타민 B군 8종을 높은 함량으로 담아낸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간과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와 에너지 부족, 정상적인 면역 기능, 항산화까지 총 4중 복합 케어가 가능한 제품으로 활동량이 많아서 체력이 많이 부족한 날에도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불규칙한 생활, 과도한 업무, 회식 등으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저하가 됐을 때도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하니까, 그럼 저도 이 에너씨슬 퍼펙트샷 이뮨플러스 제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열어서 보여드리면 짠! 이렇게 총 10개가 들어있고 액상하고 정제 2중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따로 물 없이도 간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서 주머니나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 바로 꺼내서 드셔주시면 돼요. 이렇게 까서 꺼내주시고 이렇게 먹어봤는데 오렌지 맛 건강기능식품으로 특히 이게 좀 찐득찐득한 식감이 나거나 그런 제형이 아니라서 진짜 먹기도 편하게 되어 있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에너씨슬 퍼펙트샷 이뮨플러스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먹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벌써 출시 이후 4개월 만에 50만 명 판매를 돌파를 했고, 보시는 것처럼 패키지도 되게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 카카오 선물하기에서도 1등을 한 제품이라고 하니까 명절이나 생일 등 기념일에 지인이나 가족들에게 선물하기에도 되게 좋다고 하니까 이 에너씨슬 퍼펙트샷 이뮨플러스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